아침 9시에 하노이에서 인천공항에서 도착을 해서 넌 나랑 강제로 6시에 하체해야 돼.
어? 6시.
하나, 둘, 셋, 넷, 손가락 먹이고 여섯, 일곱, 여덟. 이게 현실입니다. 와, 오랜만에 털 깠어. 경미쌤. 짜란! 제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이 2시인데 아침 9시에 하노이에서 인천공항에서 도착을 해서 2시간 정도 운전을 제가 해서 이제 집 치우고 씻고 애기들이랑 조금 놀아주고 하고 싶었던 본업을 다시 하려고 이렇게 유튜브부터 켰습니다. 브이로그 만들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빠가 만든다 그래서 오빠 영상으로 하노이 브이로그는 들어갈 것 같아요. 하노이 영상에서도 보여지겠지만 함축의 느낌으로 말로 하려고. 제가 하노이를 갔다 오면서 느낀 게 너무 많아요. 진짜 많이 느낀 게 첫 번째로 너무 길게 가지 않을 것. 제가 봤을 때 딱 2박 3일이 적당합니다. 하노이에서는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맥주거리랑 호안끼엠 호수만 딱 가는 게 끝이야. 더 재밌는 게 없어. 서호도 가봤는데 서호 놀이공원 갔는데 저희는 문 닫았고요. 그 놀이공원은 월요일날 문을 닫습니다. 밤 11시, 12시 되면 문 싹 닫아요. 지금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들어가는 거는 검사를 안 해요. 근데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들어올 땐 검사를 하거든요. 베트남에 있는 병원에 가서 이 PCR 검사를 하고 음성 결과를 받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엄청 고생을 한 게 공항에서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마지막으로 들어올 때 공항이 두 개로 나눠져 있더라고. T1이 있고 T2가 있어요. 인천공항처럼. 근데 저희가 T1에 계속 앉아있다가 뭔가 느낌이 쎄해서 물어봤지. 막 여기저기 물어봤더니 T2라는 거야. 그래서 막 택시 타고 막 다시 T2 가가지고 막 뛰어다니면서 진짜 괜신이 들어왔어요. 놓칠 뻔했어. 공항도 꼭 T1인지 T2인지 잘 확인하고 꼭 들어가시기를 추천드려요. 진짜 고생하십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택시 날치기 뭐 이런 것도 없었고 누가 이렇게 날치기 하거나 이런 것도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는 베트남 음식이 진짜 잘 맞아요. 저랑. 뭐 음식은 뭐 그냥 있는 그대로 주구장창 다 먹었어. 그래서 저는 돼지가 됐습니다. 또 베트남까지 가서 내가 조절을 해야 하나 라는 마음으로 그냥 주구장창 먹었어. 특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새우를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반새우 최고.
하, 진짜 꼭 먹어봐. 진짜 꼭! <laughs> 아무튼 완전 많이 먹어서 이제 또 다시 조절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26일날 제가 이제 또 퍼레이드 축제를 가기 때문에 몸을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서 조절을 다시 들어갔는데, 저번에도 조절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칼로리를 맞춰서 먹을 때 닭가슴살로만 먹었었는데 제가 닭만 좀 많이 보여드렸더니 간식을 특히 어떻게 참냐, 달달한 거 어떻게 참냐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안 참아요. <laughs> 안 참고 제가 먹고 싶은 걸 먹습니다. 밥보다는 칼로리가 한 반토막? 완전 적은데 달달하고 맛있어가지고 아침에 제가 요거트랑 먹던지 우유랑 먹던지 둘 중 하나로 먹는 게 있어요. 요렇게 된 시리얼로, 이렇게 시리얼로 나와요. 원래는 요렇게 나와. 이거 너무 맛있어. 아, 냄새부터 좋아. 요거를 먹는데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우유랑 말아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 근데 요번에 새로운 맛이 또 출시됐습니다. 짜란. 가장 핫한 거 아니에요? 솔티 카라멜? 벌써 몇 개 먹긴 했는데 저는 어차피 몇 박스 더 있거든요. 쟁여놓는 편이어서 저는 당을 참지 않아요. 참으면 무조건 터져. 입이 터져. 그래서 저는 참지 않고 오히려 이런 대체식품들을 좀 먹어주는 편이에요. 우유는 뭐다? 저지방이다. 필수 아니에요? 그럼 다들 저지방 아니면 무지방으로 먹죠? 먹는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우유 한 200에다가 한 포만 딱 넣어주면 돼. 한 포씩 되어 있으니까 양 조절이 너무 가능한 거야. 그래서 식단 조절이 너무 잘 돼요. 벌써 맛있어. 짜란, 너무 이쁘지? 패키지 너무 이쁘지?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하잖아. 이건 왜 언제 먹어도 맛있지? 견과류 같은 게 씹혀서 훨씬 맛있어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단짠단짠 알지? 그래서 당 땡길 때 딴 거 먹지 말고 차라리 이런 걸 먹어야지. 이거 완전 설탕 제로인데 단백질 쉐이크 느낌인데 15g이나 들어가 있는데 그 단백질 특유의 비린내가 안 나. 되게 맛있어요. 난 진짜 솔트 카라멜 맛이야. 그래서 이게 어떻게 설탕 제로지? 이게 어떻게 <laughs> 체중 조절용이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 그런 거 있잖아. 아침에 진짜 바쁘신 분들은 저도 가끔 그러는데 이거를 그냥 우유에다가 여과 한 봉지 넣고 이렇게 흔들어서 갖고 나가면 돼요. 그 쉐이크 통 같은 거에다가 하고 그냥 마시면서 가면 돼. 운동 후에 단백질 쉐이크 좀 비려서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유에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제 아, 너무 맛있네. 먹지를 못하겠네. 최고입니다. 아무튼 저는 다시 체중을 돌려놔야 돼요. 안 돌려놓으면 안 돼. 살은 그렇게 금방 찌지 않아요. 그치만 그거 믿고 되돌리지도 않으면 안 돼. 그런 의미에서 이따가 하체를 해볼까? 이따 하체를 하고 유산소를 한 2시간 정도 타야 될 것 같아요. 다 먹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출근! 밥을 챙겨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해야지. 진짜 머릿속에 과부하가 왔어요. 나는 대체 유튜브로 뭘 찍어야 될까? 여러분들 추천 좀 해주세요. 맨날 이렇게 브이로그만 찍으니까 재미도 없고 요즘 엄청 고민입니다. 고향에 왔다. 오랜만에 맡아보는 고향의 냄새. 우리 헬스장이 최고야. 경미야! 팀장님! 엥? 끝이네? 반겨주는 사람이 없어 무슨. 며칠 동안 나의 몸을 보지 않았어. 나는 마음 놓고 먹었어. <laughs> 과연 나는 얼마나 뚱땡이가 되어 있을지. 자, 과연 답이 뚱땡이. 와, 진짜 많이 쪘다. 진짜 많이 쪘다. <laughs> 괜찮아. 원래 다이어트는 다시 하라고 있는 거니까요. 그지? 나만 이런 거 아니자. 할 수 있어. 일단은 수업을 하러. 형규야, 오랜만이지?
네.
고작 그 정도야?
운동.
넌 나랑 강제로 6시에 하체해야 돼.
운동, 아? 6시. 하체.
강제로 하체 6시 해야 돼. 나 많이 먹어서 4kg 쪘거든?
4kg? 네? 잠깐만.
<laughs> 제 4kg 빼줄 수 있으시죠? <laughs> 하체 go!
오케이, 화이팅.
Let's go.
Let's go.
30분만 하고 밥 먹고 수업하고 경미랑 하체해야지. 하체하기 전 스트레칭부터. 폼롤러질 필수죠. 하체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하체를 하시고. 첫 스타트는 스미스 한발 런지로 먼저 고관절 쭉쭉 늘려줄게요. 하나, 둘, 셋. 혜연이 왔누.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엉덩이 쭉 늘려준다는 느낌. 여덟, 셋, 넷, 넷. 늘리고 다섯. 이번엔 one leg stiff dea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관절이 회전할 수 있게. 아홉, 열. 엄지발가락에 힘. 하나, 둘, 시선도 같이 떨어지면서 셋, 넷, Good. 15개씩 반대편도 똑같이 4세트 갑시다. 땀 폭발. 죽어나는 중. 땀 폭발. 종아리에서 땀나, 종아리에서. 뭐야, 여기서 왜 눈물이 나오지?
얼.
종아리에서 왜 물이 나오지 자꾸? 어이없네? 와.
진짜. 잘못했어.
와.
잘못했어. 와.
이게 현실입니다. 와. 아, 지금 마스크 안에가 완전 다 젖었어, 이거 봐. 아, 이게 현실. 와우. 죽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우리 땀방울이야. 와우. 바로 레그 컬 20개. 하나, 둘, 셋. 우린 멈추지 않지. 넷. 튕기지 말고 하나 끝까지 지그시 눌러야지. 둘, 아홉. 하나 더. 지그시. Good. 에? <laughs> 하시다! 15kg로 올려서.
아, 잘못했다.
와, 오랜만에 토할 것 같아. 셋, 넷, 일곱, 여덟, 여덟. 에헤이, 저기요?
아, 이거 좀.
저기요? 저기요, 8개밖에 안 하셨어요? 올려, 에, 올리세요.
누가 누른 거 아닐까?
저기요? 저기요?
누가 누른 거 아닐까?
에, 올리세요. 아홉. 에라이. 경쌤. 경쌤. 모자가 다 젖었어요. 어떻게 된 거야? 모자 다 젖음? 아직이다. 우와, 오랜만에 진짜 토할 것 같아, 경미야.
좋아할 것 같아.
와우.
아, 저 진짜 좋아하죠.
아, Let's go. 30개씩 갑니다. Go! 하나, 둘, 복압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젖은 머리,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로 끝까지 먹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마지막 세트.
오케이.
와, 진심 토할 것 같아.
시작.
고! 여덟, 4세트 중 2세트는 무게 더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우리 둘 다 만신창이다, 지금. 땀 다 젖고. 경미야, 해냈어. 해냈다, 해냈다. 내가 조금 늦게 켜가지고 경미께 맞는 건데.
근데 100 차이 오반데요?
<laughs> 차이가 조금 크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둘 다 힘이 없어. 와우.